아빠가 지난번에 예쁜 거 옷 사줬으니까 아빠가 오늘 내가 옷 하나 사줄게. 가서.
진짜?
응, 거기 가자.
그래, 그래, 그래.
오빠랑만 다니지 말고 나랑도 한번 가봐요.
<laughs> 뼈 있는 말이네.
남아있네. <laughs> 오빠 말고 나하고.
<laughs>
그래, 그래, 가자. 야, 난 딸한테 용돈도 받아보고 전부 다 처음이네.
<laughs> 응.
전부 퍼스트. 이제 용돈 받은 것도 처음이고.
<laughs>
좋다, 가자. 비싼 거 안 사고 그럴게 나. <laughs> 가, 앉아.
응.
어우, 춥다.
그래.
바람이 차네.
많이 추운 날이었구나.
여기 올 때 차 세운 데가 있을 거 아니야. 오빠랑 오면.
난 여기다 세워.
여기다 차를 세워?
어.
아, 그래.
팔짱 이제 자연스럽게 끼시죠.
많이 가까워지셨다.
선생님 좀 아직도 부자연스러워 하시는 거예요.
약간 굳어 계시는 것 같기도 하고.
첫날보다는 자연스러워요.
네.
네.
여기
응, 응.
한 30년 넘었을 거예요.
와.
계단인데?
야, 괜찮아.
계단인데?
안녕하세요. 아, 사장님 계시네?
안녕하십니까.
<laughs>
아.
단골집이에요?
단골집 큰 사이즈.
아, 큰 사이즈.
와. 2X 라지부터 시작하는구나.
2X 라지면 말라깽이죠.
아, 지금 저기서요? <gasps>
와.
저긴 작은 건 안 팔아.
네.
<laughs>
오.
우리 딸이요.
아우, 예, 안녕하세요.
<laughs> 우리 딸이요.
처음 뵙겠습니다. 아우, 예, 안녕하세요.
<laughs> 우리 아들만 맨날 보고.
처음 뵙겠습니다. 아이고, 미인이네.
아유.
어유 세상에.
<laughs> 우리 딸이 옷을 하나 사준다고.
너무 오, 그러세요?
그래서.
네.
아유, 진짜 반갑네요.
<laughs>
예.
항상 이제 오빠랑 가는 옷집이라고 하셔서 그냥 좀 궁금하더라고, 어디를 이렇게. 그간에 이제 사실 저랑은 그런 시간을 가진 적이 없으니까 거기가 어딘데 나도 한번 가보자 <laughs> 뭐 이런 생각으로.
봐봐, 골라봐. 난 못 골라. 맨날 우리 사장님이 골라줘.
아, 뭐가 있나?
<laughs> 아유.
네, 아빠가 사이즈가
아버님, 선생님은 3.
2X? 3X.
상의는 3 입으세요. 바지는 2X 입으세요.
2X.
네.
따가시네.
그냥 저 코트나 하나 뭐요, 긴 거 이런 거, 롱 코트 뭐 이런 거.
코트. 그러면 무겁지 않은 걸로요?
무겁지 않은 거.
그럼 저쪽으로 가셔야 되는데 코트.
응? 응.
선생님 일단 예, 입어보셔야죠.
아빠 그래 입어봐야지 그래도. 코트 맞네.
귀엽다.
이런 거 나 좋아. 그냥 하나 있으면 돼.
응?
어디 점잖게 가는데 저는.
아빠 앉아 있어도 돼요?
응.
아빠 무슨 색이 좋아? 무슨? 밝은 거 아니면 어두운 거?
네가 골라봐, 색깔도. 난 못 골라.
색깔? 못 골라?
취향이 딱히 없으신가?
그 좀 부드러운 색깔이 좋지 않을까?
맞아.
이 무게감이 좀.
그 전에 여기서 하나 산 게 있었는데,
떨어져 있는 시간이 오래돼서 이제 취향을 모르시는구나.
아, 고민되시겠다.
그 전에 여기서 하나 산 게 있었는데, 긴 거 한번 입어보려고 했더니 무거워서 못 입겠더라고.
네. 아, 긴 거. 아, 무거워서.
그 따님하고 얘기를 하시지 사장님하고.
<laughs> 사장님이 더 편하실 것 같아.
이거 스타일 괜찮은데.
네.
어? 이거 스타일이 괜찮아.
그래? 이거 입어봐 그럼 아빠.
응?
이거 입어보자.
이 사이즈 맞으세요.
예쁠 것 같아요.
맞아요? 너무 빨리 고르는 거 아니야?
어우.
봐봐 아빠 거울 한번
좋네.
오, 잘 어울리시는데?
여기 거울을 봐봐.
딱 어울리는데요?
요.
오, 예쁘네. 어때? 약간 큰가?
아니, 좋아. 요.
팔이 조금.
괜찮아요. 옷은. 멋지게도 이렇게 입더라고요.
그래, 이거 이렇게 아빠 이렇게 오버사이즈 입는 거야.
저 보면 되나?
어.
이런 스타일이 얼마 전에 보니까 손흥민이가 입었더라고.
그래요? 그래요?
어?
뭔지 알겠다, 무슨 사진인지.
어?
아.
예, 요즘 트렌디한. <laughs>
저 보면 되나?
어. 이거는.
어머머.
얘는 접으면 좀 안 예쁘겠다. 얘 안감 때문에. 이거는 약간 이렇게 크게 여기는 괜찮고.
어. 너무 큰 거 아니에요? 좀 봐봐요.
사장님한테.
따님한테 좀 물어보세요.
너무 큰 거 아니에요? 좀 봐봐요.
아.
어깨가.
선생님 워낙 큰 걸 좋아하시니까.
아니, 그러니까 조금 더 작은 사이즈 있을까?
<laughs> 아, 요 색깔은
아니, 아빠 이렇게 오버사이즈로 입는 거야, 이렇게.
응. 입는 거야, 이렇게?
이렇게, 어.
어, 그래, 그럼 그러니까.
잘 어울리시는데?
내 소매만.
색깔이 괜찮죠? 응.
오케이. 그 색깔 오케이.
어, 끝?
<laughs>
아니, 요 시간이 어색해서 좀 빨리 그냥 고르신 거죠?
응.
좀 더 보시지.
아직까지는 조금.
그죠?
40년 이상 쟤를 보면서도 이렇게 오래 같이 있어 보기가 처음이야.
그게 그 시간이 어색하시구나.
솔직히 지금 승현이하고 우리 같이 있는데 우리 드라마를 같이 몇 개월 했으니까 오히려 더 가까운 것 같은.
더 편하죠. 원래 그렇죠.
그렇죠. 편안함, 익숙함. 그 차이.
아직은 좀 어색하고 막 붙들고 싶고 막 이런데도
그 안 되고 손 안 올라가고.
잘 안 되고 그러면 야, 그렇게 되도록 만들어야지.
네, 그럼요.
아, 이제 또 익숙해집니다 또. 네.
이런 모자 달린 것도 귀여운데.
그걸로.
아, 그냥 제가 막 이제 이것저것 고르고 뭐 아빠 막 대보고 뭐 이런 걸 한번 좀 생각해 봤는데.
나도 그런 걸 기대했는데.
그래서 뭐 이렇게 둘러볼 새도 없이 일단은 그냥 너무 이거 해!
5분 만에.
그리고 막 벗으시고 이렇게 하시니까 쉽지 않았습니다.
아빠 다른 것도 좀 봐요.
와.
없어. 다른 거 없어. 저 딸 돈 낸다 그러는데 저 많은 거 안 사.
아, <laughs> 그래 좀 약간 색깔 예쁜 거 윗도리 하나 사자.
조금 더 또 승우랑 올 텐데.
그래도 그거는 또 내 돈이 아니니까.
아니 저런 말씀 뭐하러 하셨어요?
저 계절마다 오거든.
네.
근데 꼭 그놈은 지가 돈 내는 게 한 번도 없어. 맨날 내가 돈을 내는데.
어?
걔는 막 완전히 한 보따리 사.
네. 그 아버지가 다 내세요?
선생님이 사주시나 보다.
내가 다 돈 내면 지가 한 번 낼, 이게 처음 지금 자식들한테 처음 쟤한테 얻어 입어본다.
어떡해.
와. 코트에 받쳐 입을 뭐 상의 같은 거 좀 몇 개 더 사시지. 그 지은 씨가 그래도 마음 먹고 왔는데.
하고 싶은 거 없어요?
난 없어. 난.
그래, 무릎 수술하고 살이 좀 빠졌구나, 아빠.
와, 요즘에 빠졌지. 뺐지.
수술한 건 알았는데 뭐 오빠가 같이 갔나? 혼자 가진 않았지, 수술하러.
다 갔어. 나 혼자 갔어. 무릎 수술 다 그냥.
혼자 가셨구나.
보통 가면 한 일주일 이상 입원하라고 그러는데.
죄송하죠. 사실 몰랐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나이 드신 분이 사실 무릎이나 허리 같은데 수술을 하기 쉽지 않잖아요. 하고 이제 회복하는 게 되게 쉽지 않은 일이라고 들었는데.
맞아요.
방송 같은 거 통해서 <laughs> 보고.
속상하셨겠다.
매체로 확인하고. 아이고.
너무 힘드셨겠다.
뭐 애들 바쁘니까 저 아들도 바쁘고 그러니까 너 오지 마라 또. 그냥 간병인 두고.
괜히 피해 주는 것 같고 그래. 결국 다 혼자 하셨네.
아.
한 5일 지나고 4일 지나면 뭐 주사 놓는 거 별로 없고 그냥 가만히 있어, 그냥. 그래서 보통 나와버려.
음.
고생하셨네. 고생하셨네.
음.
음.
사장님, 저희 그럼 이거 계산할게요. 네. 감사합니다.
네.
아, 진짜 멋지다.
감사합니다.
와.
코트만 보내주시면.
응.
좋으신가 보다.
<laughs> 그래, 또 올게요. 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빠 줘.
예.
내가 줄게.
와.
그 자식이 아빠를 사준 옷이 얼마나 나 기분 좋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기분 좋더라고. 돈이 뭐 비싼 것도 아니고 안 따라서. 난 우리 프로그램 보면서 다 부러웠어. 그리고 승현이, 이승현이 아버지에 대한 여름 좋았고, 박세라 그 아버지에 대해 생각하는 이런 것들도 굉장히 부러웠다고. 그래서 그게 말끔히 해결이 됐네, 나도.
아, 그러니까요.
그럼요.
최고의 날인 것 같아요, 또. 최고로 찍고 댕기네, 요즘에.